네. 아, 동영상이에요? 한잔 하실래요? 짠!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하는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한번 알게 되면 단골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추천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한번 맛보면 다들 만족하는 곳. 제가 밤낮 없이 들락거리는 이곳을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주택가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딘가 싶죠? 낮에 보아도 어디지 싶지만 바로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릉의 hot place 정릉 맥주도가입니다. 늘 대기 손님이 많아서 사장님 얼굴보다는 이렇게 맥주를 따르고 있는 뒷모습이 더욱더 익숙한 곳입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다라는 거겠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나오는 맥주를 맛볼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큰 매력은 시음이 정말 푸짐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하나요? 시음으로 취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주세요.
해나, 저기 보이지? 엄마 보이지?
네, 안녕.
아, 해나는 이거 못 먹어. 나중에 같이 먹자. 알았지? 빠이빠이. 빠이빠이.
나중에 봐요.
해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조금 내려주세요. 빠이빠이.
우리 아이가 커서 같이 맥주를 마실 때쯤에 이곳에 오면 정말 재밌겠죠?
여기는 이렇게 시음을 가득 주십니다. 완전 추천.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내부를 살짝 공개해 주셨는데요. 꽤 많은 양의 맥주를 생산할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지금 취급하는 맥주는 종류가 여러 개인가요?
네. 지금은 첫 출로 라거류, 정확하게는 독일 뮌헨에서 기본적으로 먹고 있는 뮌히너 헬이라는 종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또 유명한 밀맥주 바이스비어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알코올 도수가 보통 바이스보다는 조금 낮은 거를 계획하고 있고요.
호불호 없는 라거 맥주와 여름철 시원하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밀맥주 두 가지인데요. 둘 다 인기가 많아서 솔드아웃이 잦더라고요. 어떻게 시작하셨을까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맥주를 좋아해서 취미로 만들어 보다가 이렇게 직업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아내분은 독일에서 양조 과정을 공부한 브루마스터라고 하네요. 알고 먹으면 더 맛있다? 맥주를 사랑하는 두 분이 만든 맥주라고 하니까 더 특별해 보이는 건 왜일까요? 맥주를 좋아하는 그 마음을 알기에 시음도 아끼지 않는 걸까요?
시음을 좀 많이 주시잖아요.
네.
그게 남는 게 있을까 싶어요, 사실은.
저희가 처음부터 소매를 염두하고 시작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비자 편의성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저희 술이 그렇게 알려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은 저희가 드시기 편한 술들을 처음에 준비를 했잖아요. 그거를 실제 먹는 것처럼 드셔보시고 여기 와서 하나 드셔보시는 것 자체가 하나의 재밌는 경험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조금 여유 있게 드리는 거고요. 운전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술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조금씩 드리고 있고요. 정릉에서 시작을 해서 정릉 분들이 이제 우선적으로 정릉이랑 성북구에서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분들이랑 이제 소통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가는 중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제가 하고 싶은 다양한 종류들이라던가 원래 하고 싶었던 것들, 그런 것들도 같이 버무려져서 같이 커갔으면 좋겠고요.
이런 마음 때문일까요? 솔드아웃 소식이 자주 들리더라고요. 꼭 알아보고 출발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짜자잔. 네, 뿌듯합니다. 이곳이 생기고 나서 너무나 뭔가 마음이 좀 든든한 느낌? 그리고 뭔가 조금 위로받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캠핑 가거나 놀러 갈 때 되게 좋아요.
<laughs> 그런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신중해야 할까요? 일단 넘치지 않게 예쁘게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죠?
그냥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죠? 양조장에서 받은 맥주를 이 가격에? 그리고 이 맛에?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나만의 아지트가 생긴 그런 느낌? 오늘의 안주는 만두.
정말 맥주 안주로는 이 만두만한 것이 없는데요. 아직도 안 먹어본 분이 계시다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100개도 문제 없습니다. 배 그렇게 안 불러요. 만두 100개 먹으려면 맥주 넉넉하게 준비해야겠죠. 기분 좋게 저 혼자 1차 마무리했는데요. 늦게 퇴근한 남편 합류했습니다.
오, 거품 좋네.
TV 없으면 전혀 말이 없는 정말 찐 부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말 좀 해. TV, 노래 좀 틀어봐.
짠.
노래 좀.
아, 이거밖에 없어? <laughs> 이거 몇 년 전 노래. 이거 뭐야? 이거 백지영 노래 아니야? 잊지 말아요? 이러니까 살찌나 봐. 진정한 야식은 12시 이후죠.
먹을 때는 행복하게 먹는 게 좋죠. 그런데 너무 행복한 거 아닌가요? 굶었어요? 어찌됐건 혼술보다 맛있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 이 맥주는 밀맥주고요. 제가 마시는 이 맥주는 라거인데요. 이 와이프분이 또 독일에서 이 맥주 공부를 하고 오신 분이라고 해서 그런지 마치 독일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독일 안 가봤잖아.
매우 아니, 독일에 와 있는 것 같은. 아니, 독일 가면 되지. <laughs> 여기 좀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다는, 그래서 가격도 추천합니다. 비행기 탔어, 지금. 비행기 탔어. <laughs> 독일행 비행기. 언젠가는 한번 독일에 가본다는.
독일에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요즘 정릉으로 오시면 정말 부담 없이 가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잔 하실래요? 짠!